골프클럽에 붙은 이 작은 링, 그냥 장식일까요? 이 작은 링 하나가 골프채의 완성도를 좌우한다면 믿으시겠어요? 골프채에 숨겨진 디테일, ferrule의 비밀 알아봅시다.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ferrule은 샤프트와 헤드가 연결되는 넥 부분에 끼워지는 작은 링 형태의 부품이에요. 플라스틱, 나일론, 금속 등 다양한 소재로 만들어지죠. 첫 번째 보호 역할. 샤프트가 헤드에 끼워질 때 생기는 미세한 충격을 완화하고 연결부를 단단히 고정시켜요. 두 번째 완성도 향상. 접착제 자국이나 마감 부분을 깔끔하게 가려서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외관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진동 흡수. 샷 시 발생하는 진동을 약간 완화하는 효과도 있어요. 예전엔 단순한 검정색 링이 대부분이었지만 요즘은 컬러라인, 금속링, 투명 디자인 등으로 개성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페럴 커스텀만으로도 골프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죠. ferrule이 헐거워지거나 틀어졌다면 전문가에게 교체하는 게 좋아요. 작은 부품이지만 잘못 끼우면 샤프트 손상이나 헤드 흔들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골프채 성능은 헤드나 샤프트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작은 ferrule 하나가 당신의 클럽 완성도를 결정짓는 마지막 퍼즐이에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